임미소 프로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맞아요. 진짜 몇 년 만에 이제 방송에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아.
저와는 임미소 프로는 방송을 참 많이 했었거든요.
맞아요.
오랫동안 하기도 했었고, 예전에 Change the Beginning부터 해서 가장 최근에 했던 프로그램이 남다른 골프 챌린지.
네. 맞아요.
음.
네.
예, 예. 아니, 요즘 어떻게 지내셨어요?
그때 마지막 촬영 이후로 뭐 레슨이랑 뭐 행사하고요.
네.
좀 여유 있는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네.
네.
아.
아니, 혹시 우리 파인골프앤유를 좀 방송 여러 번 보셨어요?
아, 봤죠, 당연히요.
아,
아.
당연히 봤죠. 또 정현 프로도 제가 친해서 네,
네. 네.
맞아요.
아,
정이 나오면 좀 꼭 챙겨보고,
<laughs> 아,
예.
네, 윤 아나운서님 나와도 아, 우리 옛날에 되게 즐거웠었는데 막 이런데.
감사합니다. 아, 추억을 되새기며.
예. 아니, 그런데 요즘에 임미소 프로 보니까 좀 그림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은 것 같고 조예도 깊은 것 같은데, 뭐 갤러리에 그림을 보러 다니는 것뿐만 아니라 직접 그리는 거잖아요.
음.
그쵸. 요즘 제가 딱 30을 기점으로 뭔가 제 삶에 뭔가 되게 큰 변화, 스스로의 변화가 좀
네.
음.
생겼어요.
아니, 아직 20대 아니었어요?
아, 맞아요.
아, 뭐야. <laughs> 맞아요.
<laughs> 마음 많은 20대.
<laughs> 마음 많은 20대. 네.
그래서 딱 30을
멘트 좋네요. <laughs>
네.
기점으로 조금 뭔가 되게 삶이 좀 여유롭게 좀 살고 싶다라는
아.
음.
생각이 좀 바뀌어서 취미를 좀 찾다가 예전에 이제 되게 좋아했던 그림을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그림도 많이 보러 다니고 또 직접 그리기도 해요.
네.
저 많이 봤어요.
네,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또 제 그림을 좋아해 주셔가지고 즐겁게 그리고 있습니다.
야. 아니, 그러면 지금은 이제 작품을 하나씩 완성을 하면 이게 판매를 하는 단계잖아요.
네. 아, 네.
와, 그러면은 전문 화백이시네요.
아니 뭐 전문가까지는 아닌데 이제 아무래도 제가 이제 골프 선수다 보니까 골프 그림인 거죠.
예.
캐릭터가 들어간 골프 그림인데 이제 뭐 지인분들이나 제 레슨 손님들이 자기 이렇게 가족분들을 소개해주면서
네.
어.
아.
우리 가족이 들어간 골프 그림을 하나 그려줬으면 좋겠다.
와.
뭐 이런 식으로 좀 시작이 된 것 같아요.
아.
그래서 뭐 그 가족분들의 뭐 그 자녀분들의 띠가 있잖아요.
네.
아,
네, 네.
예, 예, 무슨 띠, 무슨 띠 있으니까 그런 띠들을 뭔가 캐릭터화해서 골프화해서 이거 좀 만들어 드렸더니
무슨 띠, 아. 아.
와, 귀엽겠다. 예.
예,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해 주셔가지고 한 분, 두 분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
오. 음.
<laughs>
이게 약간, 아, 예,
아. 짭짤한가요?
예.
<laughs> 약간 수입이
아.
오, 그래요?
짭짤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취미 겸 약간 용돈 벌이 겸.
오.
아니, 그러면 이제 이거는
아,
네.
골프 레슨이 괜찮아요? 아니면 그림 판매가 괜찮아요?
진짜 궁금하다.
물론 레슨이 훨씬 더, 왜냐면 주 제 일이니까
아, 그쵸.
그렇죠.
그쵸.
이 골프에 할애하는 시간이 훨씬 더 많기는 한데,
음.
그림도 놓칠 수 없다.
아, 아니
<laughs>
아.
저는 언니 SNS에서 많이 봤어요. 그게 토끼 그림 있는 걸 봤는데
네.
네.
혹시 그것도 띠로?
그쵸.
아,
네.
음.
토끼띠이신 분이 의뢰를 해서 그리신 거네요.
네, 맞아요. 근데
야.
아,
보통 저는 이제 곰돌이 모양을 좋아해서
맞아요.
네네.
곰돌이로 그리는데, 이제 곰돌이에 캐디가 토끼라던가,
아,
아.
아니면 공을 줍는 카트를 몰고 가는 사람이
아, 맞아요. 봤어.
아우, 진짜
토끼라던가,
아, 맞아,
귀엽겠다.
이런 식으로 조금 녹여내고 있습니다.
맞아.
예.
아,
아니, 그러면 임미소 프로가 처음에 이제 그 어떤 그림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된 계기가 전문적으로 따로 배웠던 거예요?
음,
아니면 그냥 혼자서 독학으로 한 거예요?
어렸을 때는 조금 그림을 그렸었고요.
네.
초등학교 때
오,
음.
골프 시작하기 전에는 그림을 좀 그렸었는데, 이제 사실 그냥 취미로 시작한 거였어요. 그때 딱 너무 20대 때 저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네. 음.
음,
너무 힘들었어서 좀 뭔가 제 스스로 번아웃이 온 10년이 거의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아.
아,
너무 훅 지나가서 30이 딱 됐을 때 정말 뭐라도 좀 다른 걸 해서 내 마음의 치유를 얻어야겠다라고
음.
아.
생각하면서 이제 그림을 좀 시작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따로 뭐 전시회를 열거나 뭐 이런 건가요?
전시회를 하고 싶은데 그림이 다 팔려서
네. 야, 솔드 아웃.
이야, 대박.
오.
남아있는 그림이 많이 없어요.
여러분, 재고 수량이 없습니다. 지금 빨리 전화 주십시오.
갑자기 홈쇼핑으로. <laughs> 와.
<laughs> 와, 야.
이렇게 가면은 레슨보다 그쪽으로 아예 가셔도 <laughs> 임미소 프로는 부자가 될 것 같은데요.
근데 그림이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시간도 많이 들고, 이게 한
그렇죠.
음.
번 칠한다고 해서 되는 것도 아니고,
음.
아, 그쵸.
그리고 그거 생각해야 되고 구상해야 되고 시간도 되게 많이 들여져요.
아,
그래서 골프가 좀 더 낫다.
음.
아, 그쵸.
<laughs>
아, 그쵸.
아니, 그러면 임미소 프로의 성향과 미술, 그림 그리기는 굉장히 찰떡궁합이라고 보면 되겠네요.
맞아요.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야, 네.
그래서 저는 아니 어렸을 때도 그림을 잘 그렸는데 왜 나 골프 시킨 거야 막 이런 생각도 했었어요.
음, 음, 아,
음.
골프와의 성향이 저랑은 좀 안 맞았거든요.
네. 아니, 그러면 골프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잖아요.
저는 초등학교 6학년 때 키가 170이었어요.
네. 초등학교 6학년 때요?
6학년 때요.
약간 저랑 비슷해요.
6학년 때 몇이었어요?
저는 중1 때 70이었어요.
<gasps> 진짜 큰 거예요, 그때.
<laughs>
아, 그쵸. 저 맨날 뒤에 앉고.
저도.
아니, 잠깐만.
<laughs>
그러면 지금 두 분 중에 누가 더 커요?
전 73.
전 76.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일어나 볼까요?
일어날까요? 76입니다, 저는.
저는 73.
73, 76.
네.
네.
근데 임미소 프로 비율이 저랑 <laughs>
와.
아,
너무 비슷한.
아, 왜요?
너무 키가 커서.
뭐예요? <laughs>
<laughs> 아니,
<laughs>
뭐야.
잠깐만.
칭찬 시간이에요.
아.
<laughs>
아니, 그러면 오히려 골프로 시작을 했으나 사실 이 키 큰 선수들이 좀 유리해질 수 있는 종목, 농구나 배구 같은 경우는 그쪽에서도 스카우트 제의 엄청 들어왔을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좀 마른 편이었어가지고 초등학교 6학년 때 170이어서 저희 초등학교에 연락이 왔었어요.
아, 네.
모델 에이전시에서
아, 역시.
아,
예, 모델을 시킬 생각이 없냐 뭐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 저희 아빠가 극구로 아, 골프 시켜야 된다
예. 오,
아, 지금 골프를 하고 있으니 안 된다.
하셔서 예, 그쵸.
딱 자르신 거네요.
예, 무조건 골프 해야 된다라고 하셨고, 그러니까 저희 아빠는 그 골프 선수로 뭔가 제가 성공하기를 바랬던 마음이 엄청 크셨던 것 같아요.
어, 음,
아,
왜냐면 제가 이런 말을 좀 웃기긴 한데, 제 키도 크고, 그때 당시에 제가 프로 자격증을 따고 나서 정규 투어 시드전을 받고,
네.
네.
그때가 20살인가 21살 때였거든요.
네.
음,
근데 그때 뭐 미스코리아 에이전시에서도 한번 뭐 약간 어쨌든 그런 이름 타이틀이 골프 선수니까.
아, 와. 네.
음,
근데 아빠가 절대 안 된다. 무슨 골프 해야지.
아, 운동해야지. 무슨 모델이냐.
운동해야지.
음.
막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
아.
그런데 임미소 프로가 이제 KLPGA 투어 일부 투어 투어 프로로 대회를 뛰다가 사실 어떤 외모나 신체적인 조건 이런 것 때문에 별로 생각지도 못했던 오해나 선입견을 좀 받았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쵸. 많았던 것 같아요.
아,
맞아요.
네.
그거는 이제 제가 워낙 방송을 일찍 시작했어요.
예.
22살 정도에 아마 시작을 했을 거예요.
음,
근데 그래서 저는 어쨌든 시합도 뛰고 25살 때까지 시합이랑 이제 병행을 했어요.
네.
네.
방송이랑. 그러니까 방송을 너무 일찍 시작하다 보니까 골프 잘 못 치는 방송하는 프로라고 이제 어디 나가면 이제 그런 뭔가 프레임이 조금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아, 네. 사실 그런데 대회 때 뭐 프로암이나 이런 데 가면은 일반 그 골프 선수가 아닌 분들하고도 많이 라운드를 하잖아요.
그쵸.
그렇죠.
예.
그러니까 뭔가 제가 그래도 열심히 해서 프로가 돼서 시합도 뛰고 했는데 방송을 너무 일찍 시작하는 바람에 그냥 프로 따서 그냥 방송하는 프로 이렇게 생각, 그냥 외모 때문에
음. 아, 네.
그쵸.
예뻐서 방송하는 프로 뭔가 이런 느낌을 전 되게 많이 받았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린 마음에 그때는 되게 속상했어요, 그게.
음. 그럼요.
그때만 해도 약간 그런 오해들은 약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프로 골퍼가 실력이 되니까 시합을 또 나가고 투어도 뛰는데 안 되니까 방송 쪽으로 간 거 아니냐라는 약간의 오해도 그때
음. 아,
음,
한창 있었던 것 같아요.
흔히 얘기해서 아, 이 프로는 경쟁력이 없으니까 그냥 빨리 은퇴하고
맞아요.
그쵸.
음.
방송 쪽으로 하는 게 아니라 레슨하는 게 아니냐 약간 이런 예, 인식이 좀 바뀔 수도 있겠죠.
그런 오해들이 있었던 거죠. 네.
맞아요. 그때는 좀 그랬던 것 같아요.
음,
근데 제가 막 시합을 막 계속 하고 아 이제 더 이상 못하겠다 하고 딱 방송을 한 게 아니라 이게 계속 겹쳤거든요.
네.
네.
시간이 겹쳤어서 더 뭔가 그런 속상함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음.
난 아직 시합을 뛰는데 왜 나를 방송하는 못 치는 뭔가 그런 프로로 인식을 할까?
아.
시합을 여전히 하고 있는데.
아.
다 시기 질투예요.
<laughs>
아이고, 나 예쁘고 공도 잘 치고 하니까 하는 말입니다.
그럼요.
아이, 그땐 그런 거 몰랐어요. 어린 마음에.
아, 그쵸.
어.
속상하기만 하고.
네.
아니 그때 이제 투어 프로를 활동을 하면서 사실 기업의 후원, 스폰서도 받으면서 그 팀 소속으로 출발했었잖아요.
맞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그 시드전은 그때 10라운드인가 했었어요.
네. 아.
무한 CC에서 라운드 그 시합을 하면 10라운드를 해서 45위까지 잘랐던 것 같아요.
네. 어.
그러면 정말 정말 피 터지는 전쟁이거든요.
그렇죠.
그쵸.
근데 그때 제가 자세히 기억은 안 나는데 10 몇 등 했던 것 같아요. 그 시드전에서.
음. 음.
그래서 BC카드랑 계약을 하게 됐어요.
네.
와.
근데 그때 당시에 BC카드에 뭐 김하늘 선수, 안신애 선수, 뭐 장하나 선수, 뭔가 되게 공 잘
아. 쟁쟁한 선수들 다.
네.
그렇죠.
치는 선수들이 많아서 그때 당시에 뭔가 보여줘야 되겠다.
음. 음.
나도 이 팀에 들어왔으니까 BC카드 나도 소속이니까.
와.
네.
근데 그게 뭐 잘 안 됐죠. <laughs>
그래도 키도 크고 예쁘기도 하고 실력도 갖췄으니까 그렇게 여기저기서 많은 사랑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음.
그럼 저는 궁금한 게 만약에 20대 초반으로 돌아간다고 하면 어떤 걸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음.
투어 활동 또 방송 활동 두 가지 중에.
투어 활동이요.
어.
너무너무 투어 활동을 선택할 것 같아요.
네.
네.
아, 지금은 아예 생각이 없으신 거죠?
지금은 일단 거리가 안 나요. 제가 이제 시합을 관둔 지 오래되니까
네네.
그쵸. 요즘 애들이 너무 많이 나가요.
거리가. 그쵸?
네.
그쵸? <laughs> 우리가 안 나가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우리가 안 나가는 게 아니고요. 요즘 친구들이 정말로 말랐는데도 막 250씩 4, 50씩 때리니까 이거는 그냥 안 되는 게 아니라 다르다.
아.
맞아.
아.
다르다. 네, 안 되는 게 아니라 달라요.
맞아요.
그러면 지금 조금 전에 그 얘기를 했잖아요. 투어와 미디어 프로.
네.
그런데 답변은 망설임 없이 그냥 투어였거든요.
투어죠.
네.
투어와 그림.
<laughs>
당연히 골프 투어죠.
야.
와.
그러니까 제가 왜 투어를 생각을 얘기를 하냐면 그림과 방송은 제가 생각했을 때 언제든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근데 투어를 정말 내가 할 수 있는 시기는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제
아.
맞아요.
몸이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 시간이.
그렇죠. 그 시기가 있잖아요, 왜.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20대 중반, 후반, 뭐 30대 초반까지 뭐 투어 활동 왕성하게 하다가 그림도 그릴 수 있고 방송도 레슨도 할 수 있잖아요.
음.
근데 너무 일찍 시작해버린 거죠.
음.
그래서 후회돼요, 좀 그런 부분은.
야. 어.
후회는 했지만 너무 지금 잘 지내고 있기 때문에 네, 그냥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그럼요. 예.
네.
투어를 선택을 하겠지만 지금도 만족을 한다.
아니, 문정현 프로, 그러면 이왕 뭐 우리 살짝 한번 맛을 본 김에 밸런스 게임 한번 들어가 보는 거 어때요?
네. 네. 아, 그럼요.
네.
네.
밸런스 게임을 그냥 지나칠 순 없죠.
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간이거든요.
네,
<laughs>
네네.
맞습니다.
네. 조금 짓궂더라도 그냥 받아들여 주시고 생각 없이 그냥 한 번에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질문 먼저 하겠습니다.
네.
자, 둘 중에 한 가지 능력을 가질 수 있다면 입니다. 첫 번째, 드라이버 치면 무조건 300m 보내기.
야,
그리고 두 번째는 그린에서 무조건 원퍼트하기. 자, 하나, 둘.
다 갖고 싶다.
300m 보내기.
오!
쓰리 퍼트를 해도 좋으니?
네.
포퍼, 쓰리퍼트도.
아, 그건 아주 그런.
<laughs> 그쵸, 그건 아니죠.
<laughs> 예.
네.
이유는요?
저는 한 번도 공을 세게 쳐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왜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힘은 좀 타고난 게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 거리를 늘리기 위해서 몸무게를 지금 뭐 몸에서 한 8kg 정도 찌었던 적이 있었어요.
네. 아, 거리 때문에.
거리 때문에.
아.
근데 그렇게 크게 안 달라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더 나긴 하는데
아.
그쵸.
생각했던 것보다 막 엄청난 힘, 막 파워풀이 생기지가 않고 오히려 몸이 무거워지기만 하고
기대보다 적으니.
아.
아.
그래서 뭔가 300m 한번 쳐보고 싶어요.